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아파트의 중심이동, 학군지가 무너진다는 내용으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까지의 산업화 과정 그리고 이머징 마켓에서는 학군지가 굉장히 중요했다. 그리고 역세권을 중심으로 한 대단지 학군지, 거기에서 앞으로는 대한민국의 아파트의 중심은 역세권을 중심으로 한 조망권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을 저는 지속적으로 강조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보게 되면은 남녀, 성인 남녀 오십육 퍼센트 학벌이 좋아야 성공한다. 좋은 학벌 필요하다 오십오 점 팔 퍼센트, 필요하지 않다가 사십사 점 이 퍼센트인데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왕이면 학벌이 좋은 게 좋죠. 학벌이 필요한 이유 중에 가장 위에 있죠. 메뉴에 학벌이 좋으면 인정받기 쉬워서가 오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저는 물론 동의합니다. 맞습니다. 학벌이 좋으면은 인정받기 좋죠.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까지의 한국의 산업화 성장 과정에서는 문과 계열도 있고 이과 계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과 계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인정받기가 쉽죠. 기술이 있으니까 이 사람이 기술이 있냐 없냐를 단편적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자격증, 뭐 이공계 계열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습니까? 자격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술, 그런 기반들이 쉽게 객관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 특히 문과 계열들은 이 사람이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까지 우리가 성장 과정에서 문과 계열이 지배를 하다 했죠. 그리고 이제는 이, 이, 문과에서 이공계열로 넘어가는 과정인데, 그렇다면은 이제까지 있었던 문과 계열에 있는 사람들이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학벌이었습니다. 학벌. 그래서 저는 이제까지의 문과 계열에서의 이제 이천 년 이후로는 이공계열로 넘어가는 과도기, 이런 과정 속에서 과연 앞으로도 계속 학벌 중심으로의 사회가 될 것인가 라는 부분도 조금 우리가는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학령 인구가 줄어들죠. 그래서 이런 학령 인구가 줄어드는 과정들, 그리고 서울뿐만 아니고 광역시, 부산뿐만 아니고 이제 도시팽창이 끝났습니다. 도시팽창이 끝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까지 있었던 학군 중심에서의 아파트 중심이 지속될 것인가 라는 부분들은 조금 의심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가 좀 자세히 보면은 초등학생도 요즘에는 특허를 내고, 네, 기술을 쌓아가는 단계고, 그리고 여러분들 뭐 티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등학생, 중학생들도요, 지금은 무슨 뭐, 어, 아파트, 뭐 아파트입니까? 아파트에서 그냥 한 공간에서 자동차를 막 분해 조립해서 내연기관이 어떻게 되는지, 혹은 중국산 그 저가, 어, 전기차들 있죠. 그걸 용돈 모아서 사서 분해 조립하고, 아이들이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상원, 학원에 가가지고 그 달달 외우면서 주입식 교육한다고 성공하는 시대가 이제 아닙니다. 이제 바뀌고 있어요. 이것들은 아이들이 먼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정부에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고 있죠. 작년 연말 기사입니다. 청소년 기업가 모십니다. 청소년 창업축제 개막. 발명품 모의 투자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등학생도 지금 막 특허를 막 내고 있고 중학생, 고등학생도 특허를 내고 있어요. 자기들이 발명한 것들, 기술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더 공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무슨 발명품을 내고 무슨 뭐, 뭐 학위 같은 걸 뭐 학위가 아니고 무슨 뭐, 예? 논문 비슷하게 막 내서 제출하고 해서 그 아이들이 뭐 엠아이티도 가고 캘리포니아 공, 캘리포니아 공대도 가고 그러니까 이제까지 있었던 어머니 등살들, 엄마 등살이 밀려가지고 학원에 쫓겨가지고, 예, 뭐 수능 시험 치고 이런 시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거는 선진국 시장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변하고 있다. 좋은 학벌이 이전에는 내가 성공하는 밑거름이 됐고, 그리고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밑거름이 됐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서서히 바뀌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아이들이 먼저 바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은 방법으로 다른 결과를 얻기 원하는 것은 바보죠. 시대가 자꾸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빨리 변해요. 그리고 이제까지의 과도기적인 상황에서 이머징 마켓에서 이제 선진국 대열로 넘어가는 이 과정 속에서는 모든 것이 다 바뀝니다. 부동산도 바뀌어요. 아파트도 바뀐다. 그렇다면은 이제까지 있었던 똑같은 방법으로 다른 결과를 얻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다른 결과를 얻는 것은, 그리고 얻기를 원하는 것은 바보다. 이것이 바로 아인슈타인이 했던 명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이제 부동산도 다 바꿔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까지 있었던 여러분들의 편견이라든가 관례는 전부 다 머릿속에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학령 인구가 줄어드는 과정 속에서는 학군지가요, 의미가 없습니다. 학군지가. 그러면 어디로 가느냐? 네, 저는 희소성으로 간다는 겁니다. 프리미엄 있는 희소성, 그것이 어딥니까? 한강변 아니면 해안라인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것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전에는 목동이 여의도, 여의도보다 훨씬 좋았죠. 여의도에는 학군지가 없었습니다. 목동에는 학군지가 있죠. 그러나 시세가 완전히 역전돼 버렸습니다. 여의도권이 현재는 목동보다 수억 원이 더 비싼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학군지가 전혀 없는 여의도가. 그리고 강남은 어떻습니까? 강남에서 시세를 주도하는 곳이 어디죠? 한강변입니다. 부산도 마찬가지예요. 부산에서 시세를 주도하는 곳이 어딥니까? 학군지입니까? 내륙의 학군지 아니에요. 해안라인 쪽입니다. 왜 해안라인하고 한강라인 쪽으로 갑니까? 프리미엄이죠. 프리미엄. 그 프리미엄이 무엇입니까? 조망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패러다임을 빨리 익혀야 된다. 그래서 패러다임을 바꿔라. 이것이 뭡니까? 패러다임 십. 바꿔야 됩니다.
네, 마누라와 자식들 빼고 다 바꿔야 된다. 생존하지 못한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 코로나 사태 이후 모든 것이 다는 저는 다 바뀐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 바뀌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전에 있었던 우리가 대면 사회에서 비대면으로 넘어가는 사회 됐고, 집이 그다지 필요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아, 월세 살면 돼, 전세 살면 돼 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정말 집이란 게 이렇게 소중한 것이란가는 거를 사람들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아, 집에서 일하는 시간도 생기겠죠. 재택근무를 하다고 집에서 일하는 시간들이 많아졌습니다. 거주하는 시간들이 많아졌습니다. nine to six라는 개념들이 다 깨져버렸습니다. 그렇으면 어떻게 됩니까? 집이 휴양지가 되는 겁니다. 모든 관념들이 다 깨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망에 대한 프리미엄들이 계속 커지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프리미엄이 있냐 없냐라는 부분들은 아파트를 시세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인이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미연준 오늘 기사입니다. 오월 칠일 미연준 자산가격 하락 위험성 경고를 했습니다. 주시할 필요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받아들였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요? 네. 어? 어? 아니면은 테이퍼링을 할 수도 있겠네. 잘못하면은. 아니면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겠네. 아니면은 자산 가격이 꺾일 수도 있겠네. 여기서 만약 자산 가격이 꺾인다면 뭐부터 꺾이겠습니까? 코인부터 꺾이기 시작합니다. 변동성이 큰 자산부터. 그 다음에 주식시장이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변동하는 것들이 부동산 시장입니다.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이라는 이런 변동성이 높은 시장하고는 움직임이 좀 달라요. 후행하죠. 그래서 주식시장이라든가 코인 시장이 활발할 때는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에 비해서 부동시장은 주춤합니다. 왜? 자산과의 투자를 하는 자금들이 코인이라든가 주식시장에 몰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과 코인시장이 조정받을 때 오히려 부동산 시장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이 움직이는 시장이 달라요. 다릅니다. 시기가 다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부동산 시장에서 움직이는 자금들은 항상 그 안에서 맴돕니다. 저위험을 선택하는 자산들이죠. 자금들이고. 그러면 부동산에 있는 자금들이 주식시장으로 가나요? 안 갑니다. 그러나 주식시장에 있는 자금들은 항상 주, 부동산 시장으로 갈 수 있는 대기자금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하고 주식시장하고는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침체를 한다고 해서 모든 부동산들이 다 침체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 있는 자금들은 항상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계속 맴돕니다. 또 그 안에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입지를 찾아서 계속 움직입니다. 그렇죠. 최근의 사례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 년 이후까지는, 이천 년 이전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보시면 특이한 게 있죠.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쉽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들을. 자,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시기가 언제냐면은 이천 년이에요. 이천 년. 이 시기. 이천 년을 갖는 의미는 뭐죠? 도시 팽창이 끝났어요. 위성도시가 만들어지고 수도권이 팽창하는 이 시기가 끝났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천 년을 이전으로 해서 도시 팽창이 진행이 됐고 이천 년 이후로부터는 도시 팽창이 끝났습니다. 도시 팽창이 끝났기 때문에 시세가 이렇게 급등하는 겁니다. 도시가 팽창하는 와중에는 어떻습니까? 보완재가 대체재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내가 이 집이 아니면은 다른 데서 얼마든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 차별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비로소 도시 팽창이 끝나게 되면 어떻습니까? 대체재와 보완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도시 팽창이 끝난 이후부터 어떻게 됩니까? 양극화가 진행됩니다. 여기서부터. 서서히 양극화가 진행되는 시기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이미 선진국에서 다 이렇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 이전부터, 이전에는 어떻게 시세가 변동했냐? 일 대 도시인 서울과 이 대 도시인 부산의 시세를 보시면 다 같이 똑같이 움직였어요. 그런데 도시 팽창이 끝난 이천 년 이후부터는 완전히 상반된 움직임을 했죠. 네. 그래서 구간을 보시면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사 년이 한번 같이 움직였고, 그리고 이천사 년하고 이천육 년입니다. 이 시기. 이 두 시기에서만 다 각각 이 년씩입니다. 이 년씩. 똑같이 움직였고, 나머지 시기를 보시면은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정반대. 서울이 움직이면은 부산이 조정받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부산이 조정받으면 서울이 움직이고. 자, 이천사 년부터 보시면 이천십 년까지 어떻게 됐습니까? 서울 앞, 서울 아파트 보시면은 급등을 했죠. 그런데 밑에 빨간 줄을 보시면은 이 시기에 보시면 부산 아파트는 움직이지 못했어요. 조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서울 아파트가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하락 조정을 받았는데 여기 이 시기부터는 부산 아파트는 급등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급등을. 서로 상반된 움직임을 한다. 그리고 이천사 년부터 이천, 이천십사 년부터 이 시기가 또 있죠. 이천십육 년까지 어떤 움직임이 보였습니까? 네. 자, 이 시기를 보시면은 특이합니다. 이 시기도 마찬가지지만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같이 움직였고, 그리고 특이한 거 있죠. 이천십육 년부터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입니다. 이, 대략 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이 년 동안은 부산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서울 아파트는 위에 보시면은 파란색은 급등을 하기 시작했죠. 상반되게 움직였다는 겁니다. 이 말이 뭡니까? 부동산에서 모든 부동산이 조정받는 시기는 없었다는 겁니다. 일본도 그랬어요. 미국도 그랬고.
한쪽이 조정받으면 한쪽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보통의 자산시장 같은 경우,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폭락하면은 다 같이 폭락해요. 그 중에 아주 뭐 특이한 종목도 한두 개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데 그거 못 찾아냅니다. 왜? 모래사장에 다이아몬드 찾게요, 그거는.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그게 아니에요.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강남이 오를 때 강남이, 강북이 어떻습니까? 떨어지죠. 강북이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노도강 올라가면은 강남은 조정받아요. 부산 아파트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서울 아파트 조정받죠. 서울 아파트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부산 아파트 조정받는데 그 시기가 겹쳐가는 시기가 있었다. 그것이 각각 이 년이었습니다. 이 년씩. 십 년 단위로 이 년. 자, 이렇게 보시면 이해된다. 그리고 자, 샌프란시스코 한번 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를 보시면은 이전에 미국에서 가장 비싼 도시가 어디였냐? 뉴욕이었죠. 뉴욕의 특히 맨하탄. 그런데 샌프란시스코가 역전을 해버렸습니다. 해안도시가. 자, 이 해안도시가 역전을 해버렸는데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금융위기가 터지고 난 이후부터. 그래서 완전히 역전을 하고 가장 비싼 도시가 됐고, 샌프란시스코의 지금 월세입니다. 렌트 비용을 보니까 네, 그다지 여기서 보시면은 그다지 이천십 년 전까지는 금융위기죠. 이천팔 년이 마우스 다니는데 이천팔 년까지는 그다지 큰 힘을 받지 못했어요. 근데 금융위기가 터지고 나서부터 어떻게 됐냐? 렌트 비용도 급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천십 년부터 시작된, 이천팔 년부터 시작된 샌프란시스코의 집값 상승은 뉴욕을 역전시켜버렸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가? 네, 아이티 산업의 중심이라는 네, 그 실리콘밸리가 네, 등장을 하면서부터 활성화되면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해안 도시에 있는 기업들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밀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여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역전이 돼버렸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본도 마찬가지죠. 일본도. 일본도 여러분들 이천오 년부터 이천육 년도까지 그 이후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인구가 본격적으로 감소한 도시가 됐습니다. 구-, 감소하는 국가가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유동인구를 감소를 막기 위해서 외국인 관광 수요를 예, 증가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정책을 내면서 일본이. 그러면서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양극화가 발생했습니다. 이천육 년도부터 어마어마한 양극화가 발생됐는데, 관광지를 해안을 중심으로 한 관광지에서는 일 년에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외곽 쪽은 어떻습니까? 내륙 쪽을 중심으로 한 외곽 쪽은 영으로 수렴해버렸습니다. 가격 차이가. 그래서 방일 외국인 관광객 수요를 보시면은 소비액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나게 늘어나기 시작했죠. 관광객이. 네, 수가. 그리고 소비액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몇 배가 늘어났습니다. 몇 배가.
오 년 사이에 그냥 네 배 넘게 넘어갔습니다. 소비액이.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일본 도쿄 육 년째 공시가격 상승. 그래서 도쿄와 오사카가 공시가격이 급등해버렸다. 그래서 일억짜리가 나중에는 어떻게 됐냐? 평당 십칠억이 돼버렸습니다. 인구는 줄어드는데 이게 이렇게 일이 벌어지죠. 도쿄 등 대도시는 육 년째 지금 공시가격, 공시가격이 급등해버렸다. 그리고 일본을 찾는, 찾을 수 없는 일본, 일본인을 찾을 수 없는 일본, 관광객들이 일본 집값을 엄청나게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네, 이런 패러다임들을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에 있어서의 패러다임, 그리고 일본에 있어서의 패러다임, 그리고 한국적의 패러다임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변하는지. 그 기점이 언제입니까? 저는 코로나 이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한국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서울, 부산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여러분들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나타납니까? view를 중심으로 이동합니다. view를 중심으로. 조망권 없는 단지 대비 청약 경쟁률이 두 배가 나타나죠. 그래서 한강 조망 단지가 백사십삼, 백사십삼 점 칠 대 일이고 비조망이 칠십오 점 육 대 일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갈수록 벌어지는 조망 프리미엄, 눈길 가는 네, 단지들. 동일 단지라도 조망권에 따라 가격 차이 커지고 내 집 마련 시 조망권 따지라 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 서울의 움직임도 잘 아실 거고 부산의 움직임도 잘 아실 거예요. 지금은 주택수가 많다는 게 의미가 없어요. 몇 주택이란 건 의미가 없습니다. 단 한 채라도 어디에 집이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디에. 그것이 나중에는 어마어마한 양극재를 불러오게 됩니다. 미국이 그렇고 일본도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일본이 어땠습니까? 네, 레인보우, 레인보우 브릿지가 보이냐 안 보이냐에 따라서 집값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졌죠. 땅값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산도 마찬가지예요. 부산이라는 곳도 이제 관광을 중심으로 한 도시가 되다 보면은 어디가 올라가겠습니까? 조망입니다. 무조건 조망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서울도 마찬가지고 부산도 마찬가지고 물을 따라 움직인다. 갈수록. 그래서 집이라는 요소들을 우리가 기존에 코로나 이전에 봐왔던 집이라는 모습하고 지금 코로나 이후가 터지고 난 이후에 있어서의 집이라는 아파트라는 모습은 우리가 분별하는 눈들이 각기 다 달라지고 있는데 그 달라지는 부분들이 어디로 가느냐? 프리미엄 간다, 프리미엄 쪽으로 간다는 거다. 그 프리미엄을 형성하는 게 무엇인가? 조망이라는 겁니다. 이 프리미엄이라는 이 조망권이 있는 것들은 저는 앞으로 가격 조정이라는 부분들 그리고 테이퍼링이라는 이런 유동성을 흡수하는 부분에서는 그 부분에서 완벽하게 양극화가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아파트 그런 부분들이 확고하게 구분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